어? 뭐지?
안녕, 유라. 나는 브레드 이발소의 브레드 아저씨란다.
와, 브레드 아저씨!
다른 게 아니라 오는 십일월 십칠일 날 있는 내 생일 파티에 유라를 초대하고 싶어.
정말요?
와줄 수 있겠니?
아, 그럼요.
그럼 그날 잠실에 있는 브레드 이발소 방으로 찾아오너라. 안녕.
안녕. 우와, 여긴가? 음, 브레드 이발소 방으로 찾아오라 했는데 어디지? 어? 찾았다! 여긴가 봐! 우와, 예쁘다! 여기가 브레드 아저씨 방인가 봐. 우와. 어? 브레드 아저씨다! 브레드 아저씨, 안녕하세요.
<laughs> 유라야, 와줬구나. 고마워.
네. <laughs> 어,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안 보이네요?
우리 직원들이 날 골탕 먹으려고 꼭꼭 숨어버렸어.
<laughs> 숨어버렸다고요? 직원들 진짜 웃긴다.
당최 어디 있는지 원. 유라가 좀 찾아주겠나?
그럼요. 숨바꼭질이라면 또 제가 잘하죠. 빨리 찾아봐야지.
부탁하네.
음, 어디 숨었을까? 음, 침대 쪽에 있나? 야! 없네. 그럼 여기! 음, 여기? 뭐야? 어디 숨었니? 우와, 사진 잘 나왔다. 아니, 빨리 찾아야지. 음, 이런 데 숨었을 수도 있어. 이야! 어, 아무도 없네. 여기! 어, 여기도 아니야. 음. 와! 찾았다, 찾았다! 우와! 자! 안녕!
안녕, 난 윌크라고 해.
아, 밀크? 어, 근데 우유처럼 생겼는데 왜 밀크가 아니고 윌크야?
어, 그건 태어날 때부터 M이 거꾸로 W로 박혀서 태어나 버렸대. <laughs>
음.
친구들이 많이 놀렸지만 <laughs> 이젠 괜찮아.
아, 그랬구나. 근데 뭐 윌크면 어때? 아무튼 만나서 반가워. 브레드 아저씨! 윌크 찾았어요.
예끼 이 녀석, 날 놀리다니.
<laughs>
다음 친구는 또 어딨지? 역시 서랍엔 없군.
혹시 냉장고에? 어? 우와, 어, 맛있는 음료수가 엄청 많네. 쓰레기통엔 없을 거고. 아니면 여기? 아! 너 누구야? 와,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거기 숨어 있었구나. 멍멍? 아, 나 너 누군지 알아. 너 강아지 소세지지? 너 브레드 이발소에서 완전 인기쟁이잖아. 만나서 반가워. 자, 그러면 이제 또 누가 남았어요?
우리 이발소 캐셔 초코.
초코! 좋았어. 초코야, 유라가 찾으러 간다. 어, 그러고 보니까 화장실 안 봤네? 화장실 여긴가? 초코야, 여기서 나왔니? 와, 오, 이거 미용실 거울이잖아? 오, 머리 예쁘게 해주세요. <laughs> 어, 초코, 초코. 어, 뭐야? 초코 찾았다! 아, 왜 이렇게 껴있어?
아, 역시 내가 제일 잘 숨었군. 한참 재밌었는데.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어. 빨리 가자.
어? 어?
아저씨, 초코도 찾았어요.
아, 사장님은 여전히 숨바꼭질은 꽝이셔.
이 요 녀석들이 그렇게 숨바꼭질 할 시간 있으면 손님이나 더 받으라고. 여튼 이제 다 모였으니 생일 파티를 시작.
사장님, 그런데 생일 파티인데 왜 먹을 게 하나도 없어요?
어?
<clears throat> 난 너희들이 준비해 올 줄 알고.
사장님도 참. 음식은 초대한 사람이 준비해야죠.
그, 그, 그런가?
하하, 그럴 줄 알고 제가 준비해왔죠.
어?
자, 두, 짠!
우와, 케이크다!
어?
<laughs>
자, 그러면 생일 축하를 시작해볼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생일 축하해요.
모두들 고마워.
<laughs>
그런데 선물은 없나?
선물 되게 좋아하신다니까. 지난번에 제가 기프트콘으로 커피 쿠폰 보내드렸잖아요.
저도 탈모 샴푸 사드렸는데.
아, 참, 그랬었지.
음.
소시지 넌. 그래, 너는 우리 미용실에 있는 것만으로도 손님들을 몰고 오니까 뭐.
<laughs>
브레드 아저씨 같이 커팅해요.
음, 자, 됐다.
와.
우와.
자, 아, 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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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군.
<laughs>
윌크, 너는 초코칩.
음, 우유와 환상의 조합이군.
나는 파르페 먹어야지.
응?
음, 음, 맛있다.
아, 목 막혀.
어, 목 막혀? 잠깐만, 내가 우유 갖고 올게.
으, 어, 어, 빨리 빨리.
자, 초코, 빨리 마셔. 브레드 우유, 이거 유기농 우유래.
아, 시원하다.
아, 고소해. 음. 어, 근데 배부르다. 엄청 많이 먹었어.
나도 나도 배가 터질 것 같아. 근데 이제 우리 뭐하고 놀지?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어?
어, 그게 뭔데요?
바로바로 짜잔!
우와, 색칠놀이다. 어.
우와. <laughs>
오, 안에 사인펜도 들어있네.
음,
색칠을 해보자.
어?
오?
우와.
오, 색깔이 점점 변하네.
오. 우와, 신기하다.
멋진 수염.
나랑 색깔이 똑같네. 어.
<laughs>
자, 됐다.
우와, 유라 그림 실력 보통이 아닌걸?
음, 색칠 좀 하네.
<laughs>
어, 어, 벌써 어두워졌네. 근데 다들 자고 갈 거야?
당근!
늦었으니 유라도 자고 가거라.
아, 정말요? 저 자고 가도 돼요? 그럼 빨리 씻고 와야지.
어, 다녀와.
어? 샴푸랑 비누도 브레드 이발소야. 귀엽다. 와, 거품. 와, 나 양치 다 했어. 뭐야, 벌써 잘 준비 다 했어? 어, 나도 옆에 누울래. 와, 이렇게 같이 누우니까 너무 좋다.
아유.
브레드 아저씨, 생일에 집에 초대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고맙긴. 유라 덕분에 우리도 재밌었지.
사장님, 근데 저 월세가 너무 비싸서 그런데 그냥 여기서 살게 해주시면 안 돼요?
음, 그건 네가 최고의 미용사로 인정을 받게 되면 내가 한번 생각해보마.
정말요? 야호! <laughs>
자, 불 끈다.
헉! 우와, 뭐야? 야광 스티커! 진짜 이쁘다.
밤하늘에 별이 떠 있는 것 같네.
오늘은 참 기분 좋은 생일날이었어.
모두들 good night.
Good night.
잘 자.
잘 자렴.
인공지능 스피커에 유라와 동화친구 틀어줘 라고 말해보세요. 유라와 동화친구.